안녕하세요. 위니사직점 민경 디렉터입니다. 어려운 거요? 음, 불만 많은 고객님? 마음을 모르는 <laughs> 고객님. 읽을 수가 없어요, 마음을. 아니, 그냥 무뚝뚝 그럼 만족했는지 만족 안 했는지 잘 모르겠어. 그래도 제 시간에 맞춰 오시는 게 좋죠. 제가 시간을 아예 다 비워놓는데 안 오시면은 그때 고객님을 아예 못 만나니까. 평생? 평생은 주 삼 일?
아, 주 삼 일.
네.
그럼 사 일은 쉬는 거네요.
사 일? 사 일도 괜찮은데 월급이 올라가나요?
아,
<laughs> 아, 그럼 월 사백만 원 주 사 일.
번
<laughs> 당일 고객 다섯 명. 네.
이유가 왜죠?
하면 어쨌든 근무 시간은 같은데 거기서 나눠야 되니까 조금 더 그래도 명수가 작고 집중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휴일 있음. 무조건 어디 가야 돼요, 쉬는 날. <laughs> 샵에서 막 맨날 일하니까 바람 쐬러 무조건 나가야 돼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그래도 어디 사냐고 묻는 고객이 나은 것 같아요. 아, 뭐, 네. <laughs> 막상막한데. <laughs> 그래도 깎아 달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서비스를 더 해달라는 거는, 음, 그 늦는다는 고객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도 받긴 받아요, 저는. <laughs> 음, 고객님들 시간에 맞추는 편이에요. 아, 그래도 결과가 중요한. 음, 음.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게.
어,
<laughs> 네. 뭐가요? 내가 얼굴이 다 하지 않나? 아, 얼굴 vs 머리?
네.
어, 얼굴?
얼굴.
<laughs> 네. <laughs>
그럼 머리 받으러 오시는 손님.
아, 아니, 아니. 그거 아닌데, 머리를 받으면 얼굴 좀 더 예뻐진다.